안녕하십니까, 바람흔적 허유입니다. 오늘은 수도권 배서들이 즐겨 찾는 삽교천에 와 있습니다. 올해 두 번째 벨리 출조인데요. 이곳이 지난주까지는 활성도가 많이 떨어지고 물이 많이 탁해서 조과가 좀 안 좋았다고들 하는데요. 이제 물이 많이 가라앉고 있고 수위도 이번 주 내내 지속적으로 상승 분위기였기 때문에 기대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자, 바람흔적에 밸리타는사람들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제일 먼저 공략해 볼 이곳은요, 삽교 궁평나루터에서 약간 하류 쪽에 있는 그 돌섬 포인트고요. 여기가 수심이 상당히 깊게 나옵니다. 바닥이 바위로 이루어진 브레이크 라인과 hump들이 상당히 많이 산재해 있고요. 자, 이곳은 free rig의 호구웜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을 타고 넘으면 바이트가 한번 툭 들어와 줄 것 같은 느낌인데 왔습니다. 그렇지, 드디어 왔습니다. 역시 돌바닥에서 바이트를 받았습니다. 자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자, 바람흔적에 밸리타는사람들, 이 맛에 벨리를 탑니다. 자, 루어팩토리의 블레이드 훅과 스태거 4인치로 커버 속을 깊숙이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왔습니다. 오케이.
자, blade hook에 4자가 한 마리 또 나왔네요. 바람이 터지니까 이제는 spinnerbait로 수초 사이, 6초 사이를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Spinnerbait! 자, spinnerbait에 나온 삽교배스입니다. 사이즈 괜찮죠? 오, 왔습니다. 아, 플래시. 오케이. 참 타이밍 좋게 이때 또 전화가 오네요. 드디어 또 한 수가 나왔습니다. 어디로 가요? 이곳 삽교천 궁평리에서 오늘 낚시를 해봤는데요. 오전에는 바위섬 근처에서 프리 지그에 배스가 나와줬고요. 나머지는 다 연안 쪽 갈대 사이에서 flash swimmer랑 spinnerbait의 반응이 좋았습니다. 자, 이곳 궁평리 어부배터는 슬로프 환경이 상당히 좋은데요. 주의하실 점이 이 벨리를 피시고 차를 저쪽 뒤편에 주차하지 마시고 다리 쪽으로 좀 내려가면 양수장이 있거든요. 그쪽 공터에 주차를 하시는 게 이쪽에서 생업으로 하시는 어부들하고 충돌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오늘 바람흔적에 밸리타는사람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